히드라 개사기입니다. 가능 가자. 이 가면 끝나는데? 아, 어택 찍었잖아. 이게 프로포크다. 끝났잖아요. 아, 봐봐, 이겼다니까 진짜. 개쉽다니까. 갑니다. 똑같이 하면은 저가 그 뒤로 못 돌아와요. 어우씨, 벌써? 이거지. 히드라로 스톰 피하는 게 뭐 쉬워 보이나? 아유, 그게 얼마나 어려운 건데.
히드라 사기라고 하면 5,000원.
히드라로 스톰 피하는 게 뭐 쉬워 보이나? 아유, 그게 얼마나 어려운 건데. 히드라 개사기입니다. 5,000원이라도 주세요. 히드라 개사기예요. 솔직히 히드라만큼 가성비 좋은 유닛이 어디 있냐. 아, 난 좀 더 해주시나 해가지고 그런 거지. 히드라 솔직히 개사기지. 히드라가 사기니까 제가 저그하는 거죠. 내가 왜 저그하겠어. 맨날 뭐 푸사기 태사기 해봤자 저그하는 이유가 있다니까요. 히드라 하나면은 토스 모든 유닛 다 상대하는데 히드라가 사기지. 히드라 쓰레기라고 해도 님들이 5,000원 안 주잖아요.
오동규님 후원 5,000원 감사합니다. 고맙기.
안 고맙디.